아, 그치. 원래 같은 경우에는 첨탑에서 데미지를 맞으면은 튕겨나갔는데 이제는 안 튕겨나가죠. 비교적 빠르게 첫 패치 노트가 이루어졌는데요. 청지기가 생각보다 약하다는 피드백이 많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빠른 패치를 단행한 것 같습니다. 이번 패치로 레벨업에 필요한 개수가 많이 줄어들었고요. 덕분에 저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이 레벨 7, 8 이렇게 되고 있죠. 현재 지시석도 레벨이 전반적으로 오른 상태입니다. 때문에 제 청지기도 세졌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 근데 사실상 청지기를 메인으로 쓰기에는 많이 힘들다는 걸 느꼈었고, 서포트로 완전히, 아, 이거 여기도 여기 있네. 그래도 나름 협의점을 찾은 것 같아. 그냥 안 보여주자니 불편하고, 그냥 보여주자니 살짝 지네들 취지에 안 맞는 것 같고. 졸두쿨레 조각상도 패치로 변화가 생겼죠. 어? 어? 그러네. 요런, 아. 와, 이렇게 하다가도 아이템으로 누르면 이렇게 되고, 오, 요거 편의성. 아, 요런 걸 티를 내라고. 요런 거 티 내면 얼마나 좋아. 아, 요건 잘했다. 네, 요거는 칭찬할 만하다. 어? 야, 이게, 야, 모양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아, 차원문에 저거 효과 생기는 거 너무 별로다.
신선한 고기.
어우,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야, 빨리 보호막 깨! 그치. 아우, 좋습니다. 드디어 3시즌에서 도살자를 처리를 했습니다.
야, 두 번째 기록이 여기 있다. 이번에는 특이하게 사람들이 듀리엘을 빨리 안 잡네. 저번 시즌은 처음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그냥 빨리 잡고 끝내려고 그랬는데, 물론 이제 잡아봤자 바로 나오는 뭐 그런 건 아니니까. 저도 별반 먹으려고. 샤코는 그러려니 하는 거고. 되게 자애로운 어머니상 같아. 뭐요? 뭔가 되게 가정적이신 분이다가 나라에 국난이 생겨갖고 전선에 뛰어드신 분 같아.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레더마인 향치인데요. 위 모든 플레이어의 최대 생명력이 500이 증가한다고 했죠. 근데 이게 플레이어뿐만 아니라 청지기에게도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보셨죠? 아까 막대가 살짝 늘어난 거 보셨죠? 지금 제가 비약이 없어서 그러는데 비약도 청지기한테 적용이 되고요. 강철가시 비약도 청지기에 적용이 됩니다. 지금 보셨죠? 가시가 적용이 됩니다. 때문에 이번 시즌에는 비약 혹은 향 사용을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바이고요. 특히 극대화 확률을 올려주거나 극대화 피해를 올려주거나 공속을 올려주거나 이러한 비약을 사용하면은 훨씬 전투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동도 있어? 써봐야지. 와, 진동 있네? 와, 진동 개쩌는다. 아유, 야, 패드 진동 너무 야박한데? 바로 잡고 하늘사냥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근데 확실히 청지기 때문에 편하다. 오! 오! 야, 극학 미쳤구만. 근데 너 활은 안 주니? 와, 야, 제가 막타 쳤다. 이번에는 고유가 안 나왔네요. 하늘사냥꾼 먹을 때까지 해보자. 이번에 하늘사냥꾼이 정말 좋으면은 제가 저번 시즌에 하려다가 실패했던 올 고유 세팅 가칭으로 하고 있는데 그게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저번 시즌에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샤코가 너무 늦게 나왔어. 색이 발이 나와갖고. 아, 단검이네요. 여기서는 규탄이 나옵니다. 오!
이번엔 바지가 떴네요. 오, 안 나왔어? 야, 오늘 잘하면 안 나올 수도 있겠다. 예. 아니, 아, 또. 아, 또 바지야. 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하늘 사냥꾼 떴습니다. 오, 나름 수치 괜찮네. 요거 한번 써봅시다. 이 하늘 사냥꾼이 왜 좋아졌냐면은 기본 옵션이 극대화 피해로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활의 기본 옵션은 원거리에 있는 적에게 주는 피해거든요. 근데 이번에 하늘 사냥꾼을 밀어준다는 취지에서 이 기본 옵션을 저렇게 바꿨습니다. 때문에 거는 기대가 많이 크죠. 와, 기력을 얻는 것도 괜찮다. 기력 모자라서 죽을 똥살똥하고 있는데. 이착취 가자. 아, 확실히 활 또 떴습니다. 아, 이번에는 바르샨만 겁나게 잡겠네. 아, 근데 진짜 중세시대에 옷 잘 못 입는 어머니 같아. 약 12번의 바르샨 털이 요거 하나 먹었습니다. 당분간은 그래도 갖고 다닐 만한 것 같습니다.